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이웃님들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요, 제 구독자님들께서 날파리, 똥파리, 쇠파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. 제가 오늘 다 때려잡는 10분도 안 돼서 1분 만에 때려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알람 신청도 좀 해주시고 시간 되시면 광고도 시청해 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건 제가 플라워 학원 다니는데 식물 벌레 박사님이라고 교수님이 계세요. 평생을 벌레 공부만 하신 분이신데요. 그분께서 가르쳐 주신 꿀팁이에요. 저희 집에 벌레가 많지는 않은데요. 귤 껍질, 계피, 마요네즈 이런 거를 다 뿌리고 나면은 그냥 일반 진딧물 이런 벌레는 없는데요. 이 이끼하고 이런 걸 두다 보니까 날파리가 이렇게 한 번씩 날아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사용하고 10분도 안 돼서 날파리를 다 때려잡았어요. 그래서 내가 내일 올리려다가요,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지금 오늘 2개 올려드립니다. 많이 올린다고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. 바로 이겁니다. 이름은 노란 끈끈이 트랩이라고 인터넷에 치시면 나와요. 이거 꼭 노란색을 주문하셔야 돼요. 친환경 무독성입니다. 노란색 아닌 것은 안 돼요. 날파리 이런 것들이 밤에 우리 노란색 옷 입고 다니면 날파리가 옷에 많이 막 붙어 있는 거 보셨죠? 저는 그런 거 옛날에 시장에, 재래시장 가면은 옷에 전부 날파리가 다 붙어 있더라고요. 요거를 화분에 이름표 같이 이렇게 꼽아서 사용하면 하는 게 인터넷에 좀 팔고요. 요거는 조금 비싸고요. 요걸 제가 해보니까 이쑤시개 같은 거에 붙여서 해도 되더라고요. 테이프로. 굳이 요거는 좀 비싸니까 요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 조금 많이 비싸진 않아요. 5,000원인가 그래요. 5장에. 그래서 요렇게 꼽아 놓기만 하셔도 돼요. 지금 날파리가 없는 게 보이시죠? 보세요. 10분도 안 돼서 날파리가 이렇게 탁 붙었어요. <laughs> 저희 집에 날파리가 많이 있지 않아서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했는데 더 이상 붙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 찍었어요. 요거는 큰 것도 있어요. 사이즈가 큰 거. 그거는 논이나 밭에 이제 많이 생기는 그런 데 이제 크게 붙이는 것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그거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정에 날파리 때문에, 쇠파리, 똥파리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에 제가 해결해 드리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노란 끈끈이 트랩을 꼭 주문하셔야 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